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서울시립 은평노인 종합복지관입니다.
하나금융그룹과 함께하는 혹서기 보양식 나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말복에 역시 복날 K푸드 삼계탕이죠. 복날에 찾아온 보양식 전복 삼계탕. 구백여 명의 어르신들이 맛있게 몸보신하셨습니다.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맛있었어요. 오랜만에 먹어보는 삼계탕인데.
하나금융그룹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찐하고 너무 맛있겠네.
복지관뿐만 아니라 도시락 대상자 어르신 가정으로도 하나금융그룹 봉사자분들과 보양식을 배달하였습니다. 삼복더위 건강하게, 뜨끈하게 기운 충전, 행복상자 배달이요.
안녕하세요. 아주 행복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오늘 보양식 나눔 행사를 위해 하나금융그룹, 은평의용소방대, 시설관리공단, 개인 봉사자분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활기찬 백세를 위해 누구나 가고 싶은 복지관, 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서울 시립은평노인종합복지관이었습니다.